안녕하십니까. 시정타파 이한빛 기자입니다. 오늘은 경기 서부권의 중심 도시로 부상한 시흥시의 신년 계획을 알아보겠습니다. 시흥시는 올해 시정 역점 사항으로 민생회복과 미래개척을 내걸었습니다. 민생회복 방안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와 복지 안전망 구축, 시민 안전 강화를 추진하고 미래개척을 위해 K-골든코스트와 공원도시 조성, 대중교통 문제 해결 등을 제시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구상을 밝혔는데요. 시흥시가 밝힌 올해 시정계획을 들어보겠습니다.
2021년 시흥시정은 민생회복과 미래개척을 목표로 과감하게 재정을 확대하여 새로운 시흥 실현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시흥이 민생회복을 실현하겠습니다. 위기는 어려운 이웃에게 더욱 가혹합니다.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일은 시흥시에 맡겨주십시오. 시흥이 시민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성장하고 발전하는 가능성의 도시 시흥. 시흥 미래 100년 동력이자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소중한 자원. K 골든 코스트를 소개합니다. 지역별 생태 자원을 활용해 특성에 맞게 공간을 계획하여 자연 가치를 살리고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시흥 시민들의 가장 큰 불편, 대중교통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2021년 시흥의 예산, 이렇게 사용할 것입니다. 2021년 시흥시 일반회계 기준 예산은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 1조 974억 원으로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교통 분야 659억 원, 교육 분야 251억 원, 문화 및 관광 분야 334억 원, 안전 분야 98억 원, 환경 분야 902억 원, 사회복지 분야 5,047억 원, 경제 분야 286억 원, 보건 분야 237억 원.
이상 시흥시의 신년 계획을 살펴봤습니다. 올해 시정계획을 통해 시흥시가 코로나 위기를 조기에 극복하고 밝은 미래를 열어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시정타파 이한빛 기자였습니다. 타파!